나머지 1,000만 원은 대출 이자 나가는 통장에 그대로 9천만 원을 무이자로 빌린 거야. 이자를 안 내도 되는 거예요. 마음의 안정감 차이가 100배는 더 나죠. 반갑습니다. 부자아빠 오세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대출 이자 부담을 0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달 나가는 돈이 진짜 빵원이에요. 저는 사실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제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린 건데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이 너무 반응이 좋고 깜짝 놀라서 제가 더 깜짝 놀란 그런 마법 같은 비법입니다. 어찌 보면 이게 말장난이고 조삼모사인데 이거 하나로 마음의 평화를 얻으신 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잘 들으세요. 되게 간단해요. 오늘 영상 너무 짧을 것 같네. 자, 대출을 1억을 받았습니다. 3% 금리로. 자, 그럼 이자가 1년에 300만원, 한 달에 25만원이죠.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0원으로 만드느냐. 자, 1억 중에 딱 9천만 원만 투자를 하세요. 그리고 나머지 1,000만 원은 대출 이자 나가는 통장에 그대로 놔두는 거예요. 그러면 1,000만 원 나누기 25만 원은 40개월, 무려 3년 4개월 동안이나 이자를 안 내도 되는 거예요. 9천만 원을 무이자로 빌린 거야. 자, 정확하게 말하자면 대출이 대출 이자를 내게 만드는 거죠. 내가 월급으로 내는 게 아니라. 뭐 그게 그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내 월급에서 고정지출이 25만원 빠져나가느냐 아니냐는 마음의 안정감 차이가 100배는 더 나죠. 이 방법으로 대출을 완전 끔찍하게 생각하는 와이프를 설득한 친구도 있었어요. 대출이자가 막연하게 두려우신 분들은 제 영상을 딱 3번만 돌려보시고 자기 전에 불 끄고 3분만 생각을 해보세요. 그리고 대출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현명하게 대출을 활용하시는 자본주의 시대의 구독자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 돈으로 가방 사시고 시계 사시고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거지 되기 딱 좋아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